물속에서 찍어주는 사람이 없다고요? 눈으로 담지 못한 장면까지 전부 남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건 꼭 알려드려야 해요. 보통 물속에서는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포기하는 장면들이 많잖아요. 사진작가가 없어도 내 버디가 찍어주지 않아도 이 모든 걸 해결해주는 카메라가 있어요. 여행 크리에이터들이 물속에서 항상 들고 다니는 이 액션캠 엑스 파이브입니다. 셀카 모드로도 각도가 자유롭고요. 촬영 후에는 원하는 장면을 마음대로 편집할 수 있어요. 삼백육십 도 촬영이라서 내가 보고 있는 방향뿐만 아니라 귀, 위, 아래까지 전부 담기니까 다이나믹한 영상도 무조건 오케이입니다. 그래서 물속에서 놓친 장면, 내 눈으로 못 본 순간까지 다시 꺼내볼 수 있어요. 머메이드 촬영할 때도, 양손이 없을 때도, 발리 프리다이빙 셀카 찍을 때도 영화스럽게 촬영이 가능해요. 그리고 팔 케이 화질, 정말 물속 디테일이 달라집니다. 국내든 해외든 수중 촬영하는 분들이라면 이건 진짜 필수품이에요. 단 물속에서는 하우징은 꼭 필수입니다. 물속 여행, 프리다이빙, 수중 콘텐츠 만드시는 분들이라면 항상 엑스 파이브를 들고 들어가야 되는 이유입니다. 여행 크리에이터 지망생, 프리다이빙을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바로 인스타 삼백육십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